자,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절대값이 씌어있지. 그럼 절대값 씌어있으니까 우리가 먼저 뭘 해주냐면 얘를 치환시킬 거야. 앞에서 풀었던 문제처럼 똑같이 계속. 자, sin x를 t라고 치환시켜 놓으면 이제 sin x를 t라고 치환시킬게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t값의 범위인데, 자, 문제는 여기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 거죠. sin x. 자, 그럼 절대값이 안 씌워졌을 때는 분명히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단 말이야. 자, 이렇게 있으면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맞죠? 자, 그런데 이 그래프가 절대값 씌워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든 뭐 음수든 양수든 무조건 다 플러스 나오잖아. 이 음수 부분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야. 볼록볼록. 볼록볼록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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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록. 오케이? 볼록볼록. 다 플러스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지금 최소값은 0이고 최대값은 1이 나오겠지. 그럼 t값의 범위가 새롭게 생성이 된 거야. 자, t값의 범위는 0이 나올 수도 있고 1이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1보다는 작게 나오더라. 다 볼록볼록 볼록볼록 이렇게 나오니까. 됐어? 자, 그러면 얘는 여기가 이렇게 해서 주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같은 게 여기서부터 계속 중복되니까. 맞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t값의 범위를 구했어요. 그럼 이제 t를 치환시킬 거야. 얘를 치환시킬게. 자, 절대값 sin x를 t라고 가정을 한다면, t라고 치환시킨다면 얘는 t 플러스 1분의 t야. 자, 그럼 y는 t 플러스 1분의 t니까, 이게 t니까. 자, 이거 어디서 본 함수 아니냐? 유리함수. 고1 때 했었죠. 유리함수. 자, 얘 점근선 구하려면 우리 어떻게 했었지? 자, 얘를 바꿔줄 거야. 어떻게? Y는 자, t 플러스 1분의 해주고. 자, 여기는 t 플러스 1을 하겠죠. 여기다 똑같은 숫자 1을 해주고 t 플러스 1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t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1을 해주면 위에 게 나오겠지. 자, 따라서 이 식을 정리해버리면 y는 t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된다는 거. 자, 이거 분의 이거 약분해서 1. 맞죠? 자, 그럼 이 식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식을 그릴 거야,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1,1이니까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원점이고요. 여기가 t축, y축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1을 <coughs> 마이너스 1,1을 점근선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생각해 볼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1을 여기라고 생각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 이거 살짝 삐뚤어졌으니까 자, 이렇게 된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플러스 1이라는 소리겠죠. 플러스 1. 맞죠? 여기 있는 점과 여기 있는 점. 그럼 이게 점근선이 되는 거겠지. 점근선이. 점근선이라는 건 절대 만나지 않나. 절대로. 닿으면 안 되는 선이야. 그러니까 점근선, 가시광선. 절대 안 되는 거야. 닿으면. 자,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면 지금 여기가 음수네. 아, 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구나. 뭐 대충 일단 편하게 심플하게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구나. 맞죠? 자, 근데 문제에서 분명히 t값의 범위를 구했단 말이야. 우리 t축이 있는데 여기서 t축이. 자, 그럼 t축이 있는데 여기 있는 지금 0부터 1까지가 t값의 범위지? 0부터 1까지가 0부터 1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의 범위를 말하는 거겠지. 이거의 범위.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 되는 거겠지. 0, 1. 0부터 1까지. 자, 그러면 그때 y값의 범위를 a부터 b까지라고 한대. 그럼 0을 대입할 거 아니야? 어디다가? 여기다가. 그럼 t에다 0 대입해봐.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에서 0 나오겠지. 말이 안 되지만 0 대입하면 여기에 0 나온대. 여기가 원점이라는 거겠지. 말이 안 되지만 일단 그림상은 그냥 막 그려가지고. 자, 그럼 1 대입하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1 나오네. 아, 여기가 2분의 1이구나. 그럼 y값의 범위는 이 y값, 이게 y값이잖아, 세로축이. Y값의 범위는 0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2분의 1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나오겠지. 어디 범위 안에서? T가 0과 1 사이 안에서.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얘가 됩니다. 그럼 둘이 더하게 되면 2분의 1 나오겠죠.